오빠 도박으로 쩐 좀 벌었어. 시켜.
私の努力報われた。
아이 그럼.
도박으로 돈 벌어서 유흥주점 바니걸한테 술 사면서 호감 사는 삶이라.
아이 그럼. 아, 맛있는 거 먹고 싶어?
何飲 む？
아이 다 시켜, 다 시켜.
파란 머리 진짜 이쁘다.
아이 뭐, 아이 뭐. 아, 오빠 이거 바니 펀치 하나 사줘? 아니야. 루스티로 가!
私も何か飲みたい。
아, 이거 기다려봐. 나도 루스티, 너도 루스티.
嬉しい。ボトル取ってくる。
가보자고. 그래, 병 좀 가져와라. 가보자고. 오! 근본이지.
いただきます。
흰색 반쭈. 아이 뭐 얘기나 좀 더 나눠볼까 우리?
うん。
아, 뭐 내일 날씨는 어떨 것 같아?
わからない。
왜 이렇게 삔 또 상한 듯이 얘기하고 있어?
정타비 뿡댕이가 준 돈으로 여자랑 술 마신다.
얘기해보 같이 알아볼까? 아저씨 옆에 앉아봐. 여기 옆에, 오빠 옆에 앉아봐. 오빠 옆에 앉아가지고 같이 핸드폰으로 날씨도 같이 알아보고 말이야. 어?
天気気になるの？
날씨. 네가 알려주는 날씨가 궁금한 거야.
ああ、ごめん。
왜 타비가 제일 변태라는 소리가 나왔는지 알 것 같아.
気を使わせた。
아니 뭐가 아니 별로 신경 쓰이지 않아.
私、こんなんだよ。
타비야 너 달렸지?
그런 너의 모습이 좋은 거다. 걱정하지 마. 헤어진 거 축하해 널 루비를. 오늘 밤 내 걸어 루비를. 멍하니 쳐져 있지 말고 날 따라해 이렇게 루비를.
목소리도 생기고 눈도 생기고 왜 옆에는 안 생김?